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제4단원의 533회가 되겠습니다. 주제는 서기관의 비유 다섯 번째, 곳간 네 번째, 자, 내 속에 있는 창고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본문 또 읽어보죠. 마태복음 13장 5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 세상에 가서 사용해라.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들어있는 창고 5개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 창고 5개를 이 땅에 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사용하라고 주신 복주머니들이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필요할 때 이 창고에 들어가서 필요한 것을 갖다가 써야 하는 겁니다. 또 문제가 부딪혔을 때 그 답을 이 창고 속에 다 답이 들어있거든요. 그 답을 갖다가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이 5개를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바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창고다. 두 번째는 성경 66권의 말씀의 창고. 세 번째는 천국 창고. 이렇게 우리가 살펴봤고, 네 번째 창고로서 이제 이 시간에 내 안에 있는 창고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보물 창고가 내 안에. 자, 사람 속은 마치 집과 같고 창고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들어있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능력을 꺼내다가 세상을 능력 있게 살고, 어떤 사람은 이 능력의 창고를 아예 문 닫아놓고 살면서 무능력한 사람으로 삽니다. 사람 속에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들어있는 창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이런 주제로 책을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내 안에 천재를 찾으라, 또 이런 글을 쓰기도 합니다. 이들은 사람 속에는 어마어마한 능력의 창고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안에 있는 능력의 창고를 거인 혹은 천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을 아주 100% 공감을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창세기 1장 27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흙덩어리로만 딱 지어놓는 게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놨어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하나님을 닮은 존재, 하나님의 형상을 그 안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28절을 보면은 다스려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뭘까요? 바로 영혼을 말합니다. 영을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육체를 갖지 않은 존재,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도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영적 존재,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인간이 자기 자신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가 될 때 인간은 온전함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자, 영이신 우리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전능하신 분이고 창조주고 거룩하시고 사랑이시며 영원하신 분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특징을 우리 안에도 담아 놓으셨다, 그런 뜻이에요. 네. 왜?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런 특성들을 아버지의 특성을 자식이 담는 것처럼 우리도 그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할 때 항상 두 가지 생각을 해야 돼요. 첫째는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다. 그래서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가 될 때 인간은 완전해지는 거거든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 속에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속성들 있잖아요. 전능성, 거룩성, 사랑성 이런 것들. 이거를 우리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능력의 창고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우리 보고는 이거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자기 내면에 있는 자기 자신의 영을 바로 알아야 하고, 무엇보다도 그 영혼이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하고, 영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속성들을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훈련해야 합니다. 이게 세상을 다스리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알고 나서, 야, 인간이 바로 보물이구나. 그래서 당신은 보물입니다 라는 책이 그래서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우리 KDM에서는 이제 우리 안에 있는 내 영혼 속에 들어있는, 영혼이라고 하는 창고 속에 들어있는 이 놀라운 보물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G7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사람 속에 있는 거인, 사람 속에 있는 천재, 사람 속에 있는 하나님의 속성들을 개발하고 훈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사람 속에는 영혼이라는 이 엄청난 창고가 있고, 그 영혼 속에 들어가 보면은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문제가 있을 때 풀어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의 답이 들어있는 창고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안에 있는 이 엄청난 보물들을 개발하는 일에 부지런해야 돼요. 관심을 가져야 되고 부지런하게 개발을 해야 합니다. 자, G7에서 개발하고 훈련하는 프로그램을 5-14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는 5는 큰 속성 5개를 말하는 거예요. 유일성, 인격성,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그리고 14는 그 안에 들어있는 작은 성품들입니다. 요게 이제 우리의 본능처럼 밖으로 나타나고 싶어 하는 거죠. 자, 유일성 안에는 세 가지의 보물들이 들어있어요. 존귀함의 영역, 다름의 영역, 재능의 영역. 그 다음에 인격성 안에도 역시 세 가지의 보물이 들어있어요. 생각의 기능, 자유의 기능, 소통의 기능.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거룩성 안에도 세 가지의 또 보물들이 들어있어요. 영성, 성품의 영역, 컨설팅의 영역, 이런 것들. 네 번째는 사랑성 속에도 두 개의 또 보물이 들어있는데 채워야 되는 사랑과 나눠야 되는 사랑. 다섯 번째 영원성 속에는 여기도 세 개의 중요한 보물이 들어있는데 생명과 삶의 중요성, 그 다음에 변화와 발전의 욕구, 행복의 욕구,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요. 이걸 하나씩 하나씩 개발하고 훈련하고 교육받고 연구하고 연습하고 훈련이 되면요, 이게 놀라운 능력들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유일성의 첫 번째가 존귀함이에요. 이 존귀함의 영역이 훈련이 돼, 교육이 돼. 이걸 가지고 살아. 그러면요, 아주 엄청나게 놀라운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자, 이 속에 특히 자기존중법 15가지, 사람을 존귀하게 만들어주는 자기존중법 15가지, 이런 것들 훈련하면 자존감 높아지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인격성의 재능, 인격성 속에 세 가지 또 있잖아요. 생각의 기능, 그 다음에 자유의 기능, 그 다음에 또 소통의 기능. 네. 근데 여기서 이 생각하는 능력만 훈련하고, 이것도요, 훈련을 해야 돼. 이 생각도 훈련하고 교육을 받고 또 연구하고 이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게 생각이라고 그래서 다 생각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생각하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 수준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수준. 천재들의 생각하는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그 생각하는 법을 배우고 훈련하고, 생각이 인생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자유의 기능만 제대로 잘 훈련을 하면 상담의 전문가가 될 수가 있어요. 이 자유 속에 책이 몇 권이 들어있냐면은 5권이나 들어있어요. 이 자유 속에 제가 쓴 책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잘 훈련하면 상담의 전문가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 이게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이거?
그리고 또 소통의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소통. 네, 이 소통. 수많은 문제는 이게 소통이 아니라 불통이 돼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통하는 대화법. EQ의 감성 재능의 그런 어떤 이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네? 이게 소통이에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말이죠. 보이는 현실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안에 답이 들어있어요. 저는 항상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아침에 운동하러 나가면은 이제 그 냇가가 있습니다. 그 왕숙천이라고 하는 그 냇가를 걸어갔다가 오면은 한 1시간에서 1시간 20, 30분 걸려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참 중요한 생각의 시간이에요. 생각. 어떤 문제가 부딪혀도 그 생각을 통해서 답이 그 안에 있어요. 아, 맞아. 그렇게 하면 된다. 이 창고예요, 창고. 생각의 창고. 이걸 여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걸 끌어내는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 여러분 속에 세상에 필요로 하는 수많은 것들, 문제가 부딪혔을 때 답이 여러분 안에 들어있어요. 여러분들은 보물의 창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내면에 있는 것들을 개발하고 훈련하고 열심히 만들어 나가면 세상을 다스리는 아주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창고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